You can save me.
안녕하세요, 모야입니다. 오늘도 Castle Crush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무료 상자 먼저 열어주도록 하죠. 뭐가 나왔을까요? 어, 일반 카드 화살, 그리고 희귀 카드 해적 나왔습니다. 어, 잠시 소리가, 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아서 다시 눌러봤고요. 무료 상자 또 열어줍니다. 무료 상자 지금 와우, 난쟁이와 유성 나왔습니다. 실버 상자 열어주도록 할게요. 실버 상자는 와우, 골렘, 그리고 공성 발스타가 나왔습니다. 이제 소리가 들리네요. <laughs> 이걸 안 눌렀구나. 아, 예, 뭐가 나왔을까? 삐뽀삐뽀 에픽까지 나왔다니. 골드 상자에서 실화야? 실화예요? 네, 일반 카드 맹독, 희귀 카드 진흙정령, 그리고 보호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승리 상자 열어보도록 하죠. 와우, 오늘 대박이다. 대박인데? 잠깐만요. 뭐가 나, 우와, 거기다 유인원 해적. 와, 번개. 그리고 와, 쇼크. 대박입니다. 에픽카드가 이렇게 잘 나온 날이 있다니. 제 인생에서 첫 번째 있는 일이 아닌가 싶어요. 아, Castle Crush 인생 중에 어떻게 골드 상자, 승리 상자에서 저렇게 나오는 일은 많이 없거든요. 오늘은 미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첫 미션인데, 전운 시야가 제한된 환경에서 싸우세요. 시야가 제한된 환경에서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생각을 해봤더니 그냥 막 빨리 부셔야겠죠? 그래서 예전에 썼던 뭐 돌풍, 그 다음에 그 이름이 캐논발사, 불정령, 투석기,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한번 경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누구다, 흡혈귀 자리에 제가 지니를 넣어보도록 하죠. 이렇게 지니를, 여기 폭풍정령 자리도 지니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한번 가면 어떨까 싶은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요? 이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경기 갑시다. 미러 덱 전투. 전운 시야가 제한된 환경에서 싸우세요 입니다. 상당히 보이지 않아요. 생각보다 안 보입니다. 일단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는 상황인데 상대방이 어디로 올지 몰라요. 지금 상당히 기대하고 있, 긴장하고 있어야 됩니다. 일단 요새화 써주죠. 요새화는 성체력 에너지를 높여주는 거예요. 어, 지금 뭐 이것저것 나오고 있는데 어디 나오는지 몰라요. 지금 어, 제가 볼 때 라인에 다 배열하신 것 같아요. 일단 저도 막 때려주고 있는데 상대방이 너무 안 보여가지고 어, 지금 당황하셨죠? 오케이, 해골, 해골 때려가고 있는데 어, 왜 이렇게 웃으시는 거죠? 잠깐만요. 자, 이렇게 날려주고요. 상단에 이거 가야겠네요. 샤먼 가고요. 일단 밀어주죠. 샤먼 살려야 되니까 한번 밀어줬고요. 이거 지니 갑니다. 지니 깝시다. 오케이. 지니가 열심히 때려주고 있죠. 오크대장 잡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잠깐만, 캐논 발사 해주고요. 와, 나의 지니가 죽었다니. 잠깐만요. 이러면 제가 지고 말았다. 아이고, 좀 안타까운데. 아, 레벨 구인데 이렇게 재미없는 덱을 쓰시다니. 아이고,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죠. 상대 검색 중 우리 토 <laughs> 토크토님 만났습니다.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요새야 먼저 써주고요. 지금 난쟁이 나왔죠. 아, 전사 나왔죠. 아, 난쟁이야, 전사야. 아무튼 소리가 얼핏 들렸는데, 네, 캐논 발사 날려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뭐냐? 가자, 전달자야. 하단에 분명 사람이 있겠죠. 오케이, 이럴 줄 알았어. 일단 날려줍니다. 날려주고요. 우리 진이 가운데 갑니다. 오케이, 나도 진이가 있다고 일단 밀어줍니다. 이렇게 밀어주고요. 그 다음에 공성발리스타가 크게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여러분. 아, 흡혈귀까지 레벨 십인데 아까 제가 처음에 갖고 있던 덱이랑 약간 비슷해 보이는 좀 그런 면이 있죠. 일단 우리 뽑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공성발리스타라도 두 개 뽑아줬는데 지니가 상당히 세네요. 캐논 발사 한 번 더 갑니다. 빵이야. 그리고 샤먼으로 우리 잡아줍니다. 폭풍정령 한 대, 두 대. 아, 폭풍령 세 대감인데 안타깝습니다. 일단 불정령으로 우리 폭풍정령 잡아주도록 하죠. 깝시다. 오케이, 한 대, 한 대. 이런, 또 치고 말았네. 이거 덱으로 이제 삼 세판 해서 한번 이겨봐야죠. 아무래도 공성발리스타가 뭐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지금. 공성발리스타 못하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미션이라서 이거는 백 판, 천 판, 만 판 줘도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저한테 영향이 아무것도 없답니다. 트로피가 전혀 깎이지 않죠. 일단 갑니다. 캐논 발사. 빠샤. 오케이, 서로 캐논 발사. 그 다음에 요새야 쓰고요. 그 다음에 뭘 써야 되죠? 상대방이 어디서 나올지 모르죠. 어, 좋아. 공성발리스타 제가 먼저 선취합니다. 이번에 제가 먼저 공격하는 거네요. 일단 생각하는 게 다들 비슷하세요, 사람들이.
자, 그래서 지니를 배치를 해줍니다. 오, 지금 오크 전사가 나오는 소리가 나는데 나오면 제가 바로 날려줄 거예요. 어디로 날려주냐? 아주 아주 먼 상대방 기지로 다시 날려줘야죠. 오케이, 이겼다. 좋았어요. 가세요. 잠깐 가세요. 오케이. 제가 돌려보냈고요. 일단 뭐가 나올 것인가 생각을 했더니, 오케이, 지니랑 싸워주도록 하죠. 오케이. 폭풍정령 정도 잡을 수 있죠. 아, 잡았나? 못 잡은 것 같죠. 아이고, 좀 안타까운데. 폭풍정령, 그치? 오케이, 잡았어요. 어쨌든 잡았으면 됐죠. 네, 불정령으로 이렇게 기지 때려줍니다. 오크전사 살짝 밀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중단으로 갑시다. 중단. 오케이. 중단으로 가서, 그리고 진이는 하단으로 갑니다. 그리고 우리 몸빵 하려 상단에 잠깐. 오케이. 잠깐 이긴 것 같은데? 이겼다! 나이스. 예, 열심히 해서 제가 이기고 말았습니다. 승리 카드를 얻었는데 뭐가 나왔을까요? 우리 전운에서 오, 에픽 카드 설마 또? 아, 이번에는 에픽 카드가 안 나왔는데 일반 카드. 그래서 폭탄이랑, 우와, 분노가 나왔습니다. 분노 제가 진짜 잘 쓰는 카드죠. 네, 그리고 무편이 하나 있는데 한번 확인해 볼까요? 받은 편지야. 오, 클랜 가입에 초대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좀 희한한 게 제가 클랜 마스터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제가 모야 클랜의 마스터입니다. 모야 군단의 마스터인데 왜 자꾸 저게 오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십 등으로 밀려났네요, 트로피가. <laughs> 네, 오늘도 Castle Crush 재밌게 해봤고요. 다음에도 캐슬 크러쉬로 오도록 할게요. 오늘은 전운이라는 미션을 해본 거예요. 덱은 대충 이런 거였습니다. 네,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